안녕하세요. 콘텐츠 크리에이터 릴라킹입니다. 지난 9월 14일 월요일 아주 특별한 제품 하나가 공개되었죠. 바로 LG전자의 익스플로러 프로젝트의 첫 번째 제품인 LG윙이 그 주인공입니다. 이 제품은 우리에게 익숙했던 기존 방식이 아닌 가로 경험과 세로 경험을 융합한 스위블 폼팩터를 적용해 많은 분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데요. 요즘 스마트폰 트렌드를 보면 기존과 다른 폼팩터 방식을 선호하고 열광하는 것 같습니다. 접고 돌리고 당기고 말이죠. 바로 이렇게요. 릴라킹은 LG윙을 LG전자로부터 지원받아 빠르게 만나보게 되어 이렇게 개봉기와 함께 제품의 특징, 사용성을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릴라킹과 함께 새로운 사용자 경험을 지향하는 LG윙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품의 개봉기부터 소개해보면 본체, 충전기, 충전 케이블, 무선 이어폰, 액정 보호 필름, 스마트폰 케이스로 기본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해당 제품은 LG전자로부터 특별한 형태의 패키지를 전달받았기 때문에 이어폰의 미세 디자인, 판매용 제품 패키지와는 다른 형태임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디자인은 독특한 폼팩터 방식의 디자인을 채택했는데요. 메인 디스플레이를 90도로 돌리면 4인치 보조화면이 나오는 T자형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컬러는 Aurora Gray, Illusion Sky 두 컬러이며 사이즈는 169.5mm, 74.5mm, 10.9mm, 무게 260g으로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가볍고 얇으며 슬림한 느낌을 줍니다. 영상 속 LG벨벳과의 두께 비교 영상을 보시면 느낌이 오실 겁니다.
다음으로 LG윙의 스펙과 특징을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디스플레이 살펴보면 6.8인치 20.5:9 비율을 가진 notchless OLED 풀비전 디스플레이와 3.9인치 1.15:1 비율을 가진 G OLED second screen을 탑재했습니다. 이 제품은 가로 경험과 세로 경험의 만남을 담은 스위블 폼팩터 타입 제품답게 메인 스크린을 시계 방향으로 90도 돌려 활성화하는 swivel 모드를 지원합니다. 이런 디스플레이는 앞서 소개한 것처럼 세우면 우리에게 익숙한 172.7mm 풀비전과 20.5:9 비율이 생생하고 몰입감 있는 notchless OLED 풀비전 디스플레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swivel 모드로 전환 시에는 편안한 몰입감이 99.6mm second screen으로 미디어 컨트롤 및 그립 락 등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swivel의 경우 약 20만 회의 swivel 테스트를 거치고 방수 코팅 및 스크래치 방지 기술을 적용해 뛰어난 내구성도 자랑합니다. 세컨 스크린을 통해 빨리 감기, 되감기, 일시정지, 재생, 음량 조절 등 미디어 컨트롤러를 사용할 수 있고 그립 락을 통해 스크린을 잠가 스마트폰을 세로로 안정되게 잡고 영상을 시청하거나 불필요한 터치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특히 멀티태스킹에 익숙한 유저들을 위해 동영상을 보면서 친구에게 메시지를 보내거나 알림 확인, 웹서핑, 게임, 운전 시 편안한 내비 사용 등 다양한 상황에서 두 개의 화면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활용하는 모습을 영상을 한번 보시죠.
프로세서는 Qualcomm Snapdragon 765G 5G Mobile Platform 프로세서를 탑재했는데요. 스냅드래곤 765G 5G는 Qualcomm Snapdragon 프리미엄 라인의 엘리트 gaming 플랫폼으로 클라우드 게임도 안정적으로 즐길 수 있는 게임 전용 칩셋입니다. 저전력 설계, 더 많은 프레임 렌더링, 향상된 명암비 및 색포화 튜닝, True 10비트 HDR gaming 등 더 밝고 선명한 gaming 영상과 쾌적한 gaming 환경을 제공합니다. AP와 5G 모뎀을 7나노 공정으로 통합한 칩셋답게 다양한 고사양 게임을 해도 발열이 적은 편입니다. 운영체제는 안드로이드 10을 채택했습니다. 그리고 8GB 램, 128GB 롬이 저장 공간 및 microSD를 통해 최대 2TB까지 저장 공간을 확장할 수 있어 다양한 멀티미디어를 쾌적한 환경에서 즐기기에 충분한 성능을 지원합니다. 다음으로 카메라는 후면 triple 카메라를 채택했는데요. 6400만 화소의 OIS를 탑재한 광각 카메라와 1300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 1200만 화소 짐벌 모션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고 전면에는 3200만 화소 광각 팝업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LG윙에서 카메라 기능은 정말 다양한 매력 포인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T자 폼 factor를 기반으로 한 흔들리지만 흔들리지 않는 듯 안정적인 짐벌 모션 카메라 기능은 콘텐츠 창작에 최적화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짐벌을 사용하고 있지만 LG윙의 짐벌 모션 카메라는 정말 프로급 짐벌과 견주어도 손색이 없습니다. LG윙의 짐벌 모션 모드는 짐벌 카메라에만 탑재된 다양한 기능을 내재하고 있는데요. Follow 모드, pan follow 모드, First person view 모드, 조이스틱, 앵글 고정 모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선 follow 모드는 수평을 유지하고 여행지를 바라보는 듯한 사람의 시선으로 부드러운 상하 좌우 움직임 촬영에 적합한 모드를 지원합니다. 다음으로 pan follow 모드는 피사체를 중심으로 수평하게 이동하면서 상하 흔들림 없이 주변 환경을 넓게 촬영하기에 적합한 모드입니다.
First Person View 모드는 뮤직비디오 촬영 시 사용하기 적합한 모드로 리드미컬하고 다이나믹한 움직임 촬영에 적합한 모드입니다. 조이스틱 버튼 타입의 조이스틱으로 모드 선택 및 방향 조작을 손쉽게 할 수 있는데요. 손의 각도를 움직이지 않아도 조이스틱으로 화면의 상, 하, 좌, 우 방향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정말 신기합니다. 마지막 앵글 고정 모드는 전면에 있는 피사체를 고정하거나 거리나 시점 이동으로 상하 좌우 시선을 집중시키는 촬영에 적합한 모드로 다양한 짐벌 모드를 지원해 상황에 맞는 다양한 영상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후면 동시 촬영이 가능한 dual recording 모드를 지원해 전면 팝업 카메라와 후면 초광각 카메라로 동시에 촬영이 가능한데요. 이 기능을 통해 촬영자의 셀피와 피사체 및 풍경을 한 번에 촬영할 수 있습니다. 여행 크리에이터들에게 정말 매력적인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전면 카메라는 팝업 카메라로 평소에는 숨어 있다가 셀카 모드를 누르면 나오기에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5G 시대에 걸맞게 콘텐츠 창작에 최적화된 LG Creators Kit를 지원해 다양한 촬영이 가능한데요. Timelapse, 4K recording, night view, ASMR recording, voice out focus, 동영상 out focus, Steadicam, 3D photo, AR 스티커, 카툰 스케치 모드 등을 지원합니다. 이 중에서도 촬영 중 자동 수동으로 배속 변경이 가능한 timelapse 컨트롤 기능은 저도 평소 자주 사용하는 기능인데요. 아주 쉽고 간편하게 timelapse 영상을 촬영할 수 있고 auto, 1배속, 5배속, 10배속, 15배속, 30배속, 60배속 등 다양한 배속을 선택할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그리고 ASMR recording은 10dB 향상된 두 개의 고성능 마이크를 탑재해 고가 녹음기를 사용한 것 같은 ASMR 콘텐츠 제작이 가능해 요즘 유행하는 ASMR 영상도 손쉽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Voice Out Focus 기능은 시끄러운 환경이나 외부 촬영 시 원하는 소리만 더욱 선명하게 녹음할 수 있는 기능으로 주변 소음을 제거하고 목소리를 더 또렷하게 담을 수 있으며 소음 제거 정도를 사용자가 조정할 수 있어 원하는 느낌을 살려 녹음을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릴라킹입니다. 저는 지금 LG윙의 voice out focus 기능으로 물소리가 시끄러운 교육가에 나와 있는데요. 제 목소리가 선명하게 들리시나요?
또한 촬영부터 편집까지 한 번에 Steadicam, Quick Video Editor를 지원해 스테디캠 기능을 활용해 격한 움직임에도 흔들림을 잡아 걷거나 뛰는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영상을 촬영할 수 있으며 직접 촬영한 다양한 영상들을 다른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지 않고 Quick Video Edit만으로 간편하게 편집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더 넓은 시야까지 담을 수 있는 초광각 카메라를 지원하는데요. 117도 1300만 화소의 초광각 카메라로 왜곡을 최소화하며 더욱 넓은 시선을 담아낼 수 있습니다. 이런 LG윙은 어두운 화면이 명암비를 높여 색감의 차이를 드러내어 게임 플레이 시 어두운 곳을 더욱 선명하고 환하게 볼 수 있는 dark map 모드를 지원하고 내구성이 입증된 Military Spec, Military Standard Test를 통과해 미국 국방부 9개의 시험 기준을 충족하는 강력한 내구성으로 다양한 충격에도 파손 위험을 낮추어 보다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구 보강 설계를 통한 second screen 스크래치 방지와 낙하 시 main second screen 분리 방지, swivel 모드에서 한 손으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무게중심 배분에 신경을 써 혹시 모를 파손에 대한 걱정은 그나마 최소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3G, 4G, 5G 네트워크를 지원하고 4000Ah 일체형 배터리를 탑재해 25W 고속 충전과 12W 고속 무선 충전을 지원하고 더욱 빠른 충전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swivel 모드 사용 시 swivel 모드의 프로파일 정립 및 알고리즘 개선으로 전작보다 개선된 사용시간을 확보했습니다. 다만 사용자의 사용 습관에 따라 사용 가능 시간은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LG윙은 LG페이, 구글 어시스턴트, 화면 내 지문인식, HDR10, 원거리 음성인식, FM 라디오, 와이파이, 블루투스 5.1, NFC, USB Type-C 등을 지원하니 제품을 이해하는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LG전자의 하반기 전략 스마트폰이자 익스플로러 프로젝트의 첫 번째 제품인 LG윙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직접 사용해보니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높은 완성도 및 활용 범위까지 넓어 더욱 매력적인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독특한 타입의 제품인 만큼 보조 스크린을 수용하는 앱 개발사들이 참여가 더욱 중요할 것 같고, 더욱 많은 앱들이 지원되어야 활용성이 높아지기에 앞으로 꾸준히 개선해야 할 과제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릴라킹이 LG전자의 새로운 스마트폰 LG윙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떻게 궁금했던 궁금증이 조금은 해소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욱 자세한 정보가 궁금한 분들은 LG전자 공식 사이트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릴라킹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